참 예수님, 네, 우린 지금 거룩한 성탄 팔 부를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집 강의입니다. 특집 강의. 사실은 제가 시편을 잘하는 게 아니고 전봉순 수녀님 책을 따라서 이제까지 온 겁니다. 시편 일 편부터 사십일 편. 오늘은 특집 강의입니다. 왜 특집 강의냐면은 일 편부터 사십일 편이 시편 첫째 일 부에 일 부. 그러니까 이 사십일 편으로 하여금 일 부가 이제 종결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여러 가지 뭐 할 얘기가 너무너무 많은데 그동안 이, 이 일 부, 일 부, 이 부, 삼 부로 나눠진다고 그랬죠. 시편은 일 부를 이렇게 따라오신 우리 다볼사이버 성경대학 학생들, 아, 너무너무 열심히 잘 따라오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또 시편 강의를 통해서 영적인 눈이 열리는 그러한 것들을 제가 많이 느낍니다. 특별히 이준 신부님, 음, 감사드립니다. 아, 이준 신부님 목소리로 사십일 편 시편 제일 부 듣, 마지막 편 듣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사십일 편 지휘자에게. 시편 다윗. 행복하여라 가련한 이를 돌보아 주느니 불행의 날에 주님께서 그를 구하시리라. 주님께서 그를 보살피고 살려주시어 그가 땅에서 복을 받으리라. 그를 원수들의 탐욕에 내주지 않으시리라. 주님께서 그를 병상에서 받쳐주시고 그가 아플 때 모든 고통을 없애시리라. 저는 아뢰었습니다. 주님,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저를 고쳐주소서. 당신께 죄를 지었습니다. 제 원수들이 저에게 몹쓸 말을 합니다. 저자가 언제 죽어 그 이름이 사라질까? 찾아와서는 거짓을 이야기하며 속으로는 못된 것을 모아서 밖에 나가 이야기합니다. 저를 미워하는 자들이 다 함께 저를 거슬러 수군대며 저에게 해로운 일을 꾸밉니다. 불운한 일이 그를 덮쳐 드러누운 저자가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게 되어버려라 합니다. 제가 믿어온 친한 벗마저 제 빵을 먹던 그마저 발꿈치를 치켜들며 저에게 대듭니다. 그러나 주님, 당신께서는 자비를 베푸시어 저를 일으키소서. 제가 그들에게 앙갚음하오리다. 제 원수가 저를 두고 환호하지 않는다면 당신께서 저를 좋아하심을 제가 알게 되리이다. 당신께서는 제가 온전하도록 붙드시고 저를 당신 면전에 영원히 세워주십니다. 주 이스라엘의 하느님께서는 찬미 받으소서. 영원에서 영원까지 아멘, 아멘.
네, 시편을 더 음미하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 우리 학생들이 있다면 전봉순 수녀님이 일 편부터 사십일 편까지 쓴 바오로 딸에서 나온 책입니다. 요거 서점에 가갖고 구입하셔서 읽어보시면은 훨씬, 음, 아, 저기 뭐야, 우리 황 신부님이 뭐 다방면으로 박식한 게 아니라 다른 책들을 잘 인용을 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생각이 드실 겁니다. 사실은 어, 우리가 모든 걸 다 알 수 없죠. 세상 모든 걸 알 수 없는데, 에, 어떤 책을 잘 인용할 거냐, 어떤 책을 잘 찾을 거냐, 어, 내가 주제를 뭐를 잡을 거냐, 이게 이제 점점 점점 공부의 깊이를 더해가는 학생들의 아, 재능이라고 할 수 있죠. 아, 어쨌거나 이제 사십일 편, 아, 요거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아, 오늘은 특집으로, 어, 하겠습니다. 시편 사십일 편은 중심 부분 사 절부터 십일 절은 탄원이고, 마지막 부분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은 찬양, 서원, 약속, 개인 탄원 시편에 속합니다. 사십일 편은 제의적인 배경이 훨씬 강합니다. 이 시편은 일, 일 권의 마지막 시편이면서 어, 첫 번째 다윗을 결론 짓죠. 삼 편에서부터 사십일 편 다윗의 결론이 나옵니다. 사십일 편은 사제의 서론적인 말, 이 절부터 사 절, 어, 행복하여라 가련한 이를 돌보아 주느니 불행한 날에 주님께서 그를 구하시리라. 주님께서 그를 보살피고 살려주시어 그가 땅에서 복을 받으리라. 그를 원수들의 탐욕에서 내주지 않으시리라. 아, 주님께서 그를 병상에서 받쳐주시고 그가 아플 때 모든 고통을 없애시리라. 아, 병상의 얘기가 나왔죠. 그러니까 환자 얘기입니다. 이 시편은 병자를 위한 기도서로서 사용되었거나 병자가 치료를 받고 성전에서 감사 제사 드릴 때 낭송되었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시편 제일 권의 전체적 맥락에서 볼 때 이 시편은 일 편과 밀접한 연관을 맺고 있습니다. 일 편, 일 편은 제일 권의 시작편으로서 행복하여라로 시작하고 사십일 편 일 권의 마지막 시편으로서 행복하여라로 시작합니다. 자, 그럼 일 편 또 우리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시편 일 편 일 절 보면 행복하여라 악인들의 뜻에 따라 걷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들지 않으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 근데 여기도 어, 사십일 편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 일 편 읽었고 지금은 사십일 편. 행복하여라 가련한 이를 돌보아주느니 가난한 이를 돌봐주느니 불행한 날에 주님께서 그를 구하시리라. 어, 똑같은 맥락을 갖고 있죠. 그래서 일 편부터 사십일 편을 시, 시편 제일 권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건 책띠기입니다. 책띠기, 책띠기 하는 날이에요. 어, 예수님 어, 성탄 팔 부에 책띠기를 해갖고 굉장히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가 왜 오늘 특집이라고 좀 말씀을 드렸느냐면은 제가 성탄 밤미사 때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구약과 신약은 누구로부터 갈리느냐 하면 예수님으로부터 갈립니다. 아브라함부터 예수님까지 이천 년의 세월이 예수님을 준비하는 기간이에요. 이천 년 동안 시, 신을 받아들이려면은 온 우주에 하느님을 받아들이려고 그러면 인간의 영혼이 좀 성숙해야 돼. 영적으로 좀 넓어야 돼. 근데 그 영적으로 넓어지는 게 하루아침에 넓어지는 게 아니에요. 이천 년 동안 끊임없이 준비를 해온 거죠. 예수님을 받아들일 준비, 하느님을 받아들일 준비를 이천 년 동안 하는 거예요. 아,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아, 저를 따라서 어, 성경대학 학생들은 때가 차서 하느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마르코 복음 일 장 십오 절 거기서부터 지금 해갖고 강의가 거의 한 이백 강의 정도 여러분들 들으셨습니다. 어, 뭐 대부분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어떤 경우는 사십 분 정도 강의를 했는데 이백 강의를 들었어도 우리 영혼은 아직도 하느님을 만진다 그럴까요? 느낀다 그럴까요? 막 요, 지푸라기도 아닌 걸로 지금 하느님을 우리는 지금 알고 있는 거예요. 지푸라기도 아닌 걸로. 그래서 우리도 끊임없이 공부하고 기도하고 성서 공부하고 그냥 또 이렇게 강의 듣고 이러면서 내 영혼이 점점 점점 넓어져 갖고 아주 이제 굉장히 넓어진 상태에서 구원의 신비도 깨닫고 아들 예수님의 강생 얼마나 신비로운가. 어, 제가 요즘 개를 한 마리, 녹두라는 개를 한 마리 키우는데 이제 여러분들도 어, 그걸 아실 거예요. 개 키우는 분들은 이렇게 서서 이렇게 요만하잖아요. 녹두가 요만하잖아요. 내가 서서 이렇게 말을 하면은요, 이렇게 쳐다봐야 돼요. 쳐다보면 좀 무서워해요. 저를. 저를 제일 무서워하죠. 저는 옳고 그름이 분명하니까 개한테도 이렇게 이렇게 고개를 들고 내가 이거 해 저거 해 그러면은 이렇게 좋아 좋아하긴 했지만은 그래도 같이 놀자고는 안 그래요. 근데 이제 다른 우리 직원들은 전부 다 곧 누워갖고 눈에 맞춰갖고 같이 하니까 노는 거죠. 제가 하루는 에, 엎드렸어요. 그리고 녹두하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조금 놀자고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하면서 달겨들고 놀고 치고 도망가고 하이파이브 하고, 그러니까 내, 제가 완전히 바닥으로 내려앉아야 녹두하고 소통이 되는 거죠. 하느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계속 하늘에서만 얘기를 하면은 우리 인간은 못 알아들어요. 그리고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하느님을 어떻게 알고 깨닫겠어요. 그런데 제가 바닥에 탈싹 누워서 녹두하고 눈을 마주치듯이 예수님이 하느님의 자리를 포기하고 인간이 되신 거예요. 인간이 되셔갖고 이 세상에 오셔서 인간의 언어로 하느님 나라를 선포한 거죠.
그런데 예수성탄 밤미사 때 제 강론을 들은 분들은 제가 무슨 얘기를 했느냐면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영원한 생명, 천국, 지옥, 영원의 어떤 하늘의 올림을 받은 이런 개념이 거의 없어요. 구약성서 안에는 시편 어, 사십 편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 공부 잠깐 했는데 잠깐만 좀 읽어볼게요. 주님께 바라고 바랐더니 나에게 몸을 굽히시고, 그러니까 주님께 바라고 바랐더니 주님께서 몸을 굽히시고 내 외치는 소리를 들으셔 나를 멸망의 구덩이에서 오물 진창에서 들어올리셨네. 반석 위에 내 발을 세우시고 내 발걸음을 든든하게 하셨네. 내 입에 새로운 노래를 우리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을 담아주셨네. 많은 이들은 보고 두려워하며 주님을 신뢰하여라. 행복하여라. 주님께 신뢰를 두며 오만한 자들과 거짓된 변절자들에게 돌아서지 않는 사람. 이렇게 시편을 하나님께 찬미를 드리는데 영원한 생명이라든지 천국이라든지 지옥이라든지 그런 이제 물론 구렁으로 내려가게 해달라, 뭐 나를 들어 올려달라 이런 시편의 내용은 있지만 그게 막연한 거예요. 막연한 거. 근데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어, 또 진복팔단에 이렇게 끝을 맺죠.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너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다. 아, 또, 어, 오 장 이십 절에 보면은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의 의로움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의로움을 능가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정말 입만 열면 하늘나라를 말씀하세요. 입만 열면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 입만 열, 열면은 낮은 자세로 겸손해라는 말씀, 입만 열면 하늘나라 얘기를 합니다. 형제에게 바보 멍청이라고 하는 자는 불붙는 지옥에 넘겨질 것이다. 구약 성서에서는 지옥의 개념을 이렇게 분명하게 선포한 적이 없습니다. 오로지 예수님만이 천국과 지옥을 분명하게 선포하시죠. 우리 다볼 성경 학생들 일 편, 시편 일 편부터 사십일 편까지 해오면서 이런 하늘나라, 지옥, 불붙는 지옥, 내가 잘못하면 지옥에 간다, 이런 시편을 읽은 적이 있나요? 거의 없어요. 그 그냥 구렁으로 내려간다라는 거, 그거는 사실은 이 육신적인 끝을 얘기하는 거지 지옥이라든가 천국의 개념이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구세주고 메시아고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거를 이런 걸 통해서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시편 사십일 편도 이렇게 좀 그 개념을 가지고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행복하여라. 가련한 이를 돌보아 주느니 불행한 날에, 불행의 날에 주님께서 그를 구하시리라. 이게 현세적인 게 많아요. 주님께서 그를 보살피고 살려주시어 그가 땅에서 복을 받으리라.
하늘에서 복을 받는다는 게 아니고 땅에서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천국에서 보상을 받는다는 것이 아니고 땅에서 복을 받는다고 그래요. 그를 원수들의 탐욕에 내주지 않으시리라. 주님께서 그를 병상에서 받쳐주시고 그가 아플 때 모든 고통을 없애시리라. 현세적인 복, 축복, 땅, 건강, 이제 땅은 재산하고 똑같죠. 자손, 이런 게 구약성서의 전반적인 흐름이에요. 그리고 하느님을 떠나지 않는 것. 하느님을 떠나지 않으면은 땅에 축복을 줄 것이고, 하느님을 떠나지 않으면 이민족들에게서 보호해주고, 하느님을 떠나지 않으면은 자손들, 이 우상 숭배를 하지 않으면은 자손들에게 복이 내릴 거라고. 이렇게 구약성서 전체가, 물론 이제 중간에 이사야 예언서라든가 또 우리 시편이라든가, 아, 뭐 예레미야라든가 에제키엘이라든가 이런 구세주를 위한 준비가 꾸준히 준비가 되죠. 근데 이들이 어떤 흐름을 알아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께서 너는 지금 이 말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하느님의 구원의 계획에 예언자들이 나서는 거지, 예언자들이 다 알고 예언하는 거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예언들을 모으고 모으고 모아보니, 아, 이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하느님의 노래였고 하느님의 준비였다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저는 아뢰었습니다. 주님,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저를 고쳐주소서, 당신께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구약성서에는 죄를 어떻게 봤어요? 어, 죄가 병으로 어, 간다는 거죠. 제 원수들이 저에게 몹쓸 말을 합니다. 저자가 언제 죽어 그 이름이 사라질까? 죽으면 우리가 천국에 가야 되는데 그냥 사라지는 거 영원히. 찾아와서는 거짓을 이야기하며 속으로는 못된 것을 모아서 밖에 나가 이야기합니다. 저를 미워하는 자들이 다 함께 저를 거슬러 수군대며 저에게 해로운 일을 꾸밉니다. 불운한 일이 그를 덮쳐 드러누운 저자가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 못하게 되어버려라 합니다. 그러니까 이 현실에서의 어떤 고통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계속 우리에게 구원을 이야기합니다. 세상 걱정과 하느님 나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마라. 이런 것들은 모두 다 다른 민족들이 애써 찾는 것이다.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 하늘 개념은 구약에서도 분명하게 있습니다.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필요함을 아신다. 너희는 먼저 하느님의 나라와 그분의 의로움을 청하라. 그러니까 하느님의 나라라는 게 예수님에 와서 분명하게 선포되는 것이죠. 나에게 주님 주님 한다고 모두 하늘나라에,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일이라야 들어간다.
어, 또 여기 이런 말이 나와요. 여기는 육신을 좀 고쳐달라고 계속 얘기하는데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두려워하지 말고 복음을 선포하여라. 가르치신 부분에도 육신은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이 사십일 절에서 도저히 찾아볼 수 없는 그러한 내용이 예수님의 입을 통해서 선포되는 거죠. 저를 미워하는 자들이 다 함께 저를 거슬러 수군대며 저에게 해로운 일을 꾸밉니다. 불운한 일이 그를 덮쳐 들여, 들어누운 저자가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게 되어버려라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예수님은 뭐라고 그러냐면 육신은 죽여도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오히려 영혼도 육신도 지옥에서 멸망시킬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하여라. 이럼으로써 천국과 지옥 모든 권한을 지니신 분임을 선포하십니다. 아, 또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늘나라는 밭의 보물과 숨겨진 보물과 같다. 그 보물을 발견한 사람은 그것을 숨겨두고서는 기뻐하며 돌아가서 가진 것을 다 팔아 그 밭을 산다. 아, 우리 다볼 교우 여러분들을 이제 예수님이 또 거룩한 변모까지 이렇게 보면은 아, 아 구약 성서하고 신약 성서하고 이렇게 차, 차이가 다, 다르구나. 예수님이 오심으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얼마나 위대한 선포를 하고 가셨는가. 우리는 그 큰 덩어리를 이렇게, 이렇게 조각조각 알아서 그렇지 그걸 어느 정도 줄거리를 이해를 한다면은 정말 위대한 예수님의 신약 성서를, 그러니까 사복음은 꿀처럼 진꿀보다 꿀보다 진꿀보다 더욱 달도다라는 그런 걸 느낄 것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믿어온 친한 벗마저, 벗 친구마저, 제 빵을 먹던 그마저 발꿈치를 치켜들며 저에게 대듭니다. 그러나 주님, 당신께서는 자비를 베푸시어 저를 일으키소서. 제가 그들에게 앙갚음하오리다. 제 원수가 저를 두고 환호하지 않는다면 당신께서 저를 좋아하심을 제가 알게 되리이다. 이게 전부 다 현세적인 얘기예요. 그, 그 사십일 편, 일 편부터 사십일 편을 마감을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다는 거죠. 당신께서는 제가 온전하도록 붙드시고 저를 당신 면전에 영원히 세워주십니다. 이제 영원이란 단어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주 이스라엘의 하느님께서는 찬미받으소서 영원에서 영원까지 아멘, 아멘. 이제 이렇게 구약 성서를 보면요, 개념이 어떤 식으로 하느님의 개념이 잡히느냐 하면은 처음에는 <clears throat> 여러 우상신 중에 그런 우상은 다 쓸데없고 아브라함이 하느님을 부르세요. 그리고 그 우상들이 사, 살고 있는 우상을 모시고 있는 우르 하란을 떠나라고 그래. 하느님이 선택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조그만 조각에 저런 태양에 바다에 샘물에 벼락에 구름에 그게 신이 아니라는 거죠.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창조하신 하느님, 조물주가 있다는 거죠. 그걸 아브라함은 아는 거죠. 하느님이 개념을 하나씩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갖고 하느님은 우상에다 집어넣을 수 없다. 아, 그리고 나를 믿고 따른다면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내용이 나옵니다. 네가 나를 주님으로 믿고 하느님으로 믿고 따른다면은 밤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자손복을 내리라. 그리고 너를 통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거다. 이런 말을 나와요. 처음엔 복, 그 다음에 축복, 그 다음에 하느님의 어떤 정의로우심, 그 다음에 선하심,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나오면서 그 다음에 영원, 어, 이런 개념이 하나씩 하나씩 나오긴 하는데 예수님에 와서 종합이 됩니다. 예수님에 와서 완전한 종합을 이루죠. 예수님이. 그리고 예수님은 그 모든 것에 대한 종합을 이루시고 한 말씀 한 말씀이 완전히 선포를 하시는 거죠. 그 부자와 나자로 얘기를 지난번에도 아마 성경 시간에 강의를 했던 것 같은데, 부자와 나자로, 루카복음 십육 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나자로는 거지였어요. 예, 부자는 그냥 부자였고요. 예, 그 빵 부스러기라도 얻어먹으려고. 근데 종기가, 종기가 막 나가고 개가 종기를 핥을 정도로 아주 비참한 삶을 살았죠. 그래서 죽었는데 부자는 저승에 가고 나자로는 아브라함 할아버지 품으로 갔어요. 근데 저승에서 너무 고통스럽게 지내는 거죠. 자, 우리 시편 강의 듣는 분들은 저승은 아직 결정되지 않은 거예요. 예, 하늘나라가 천국이냐 지옥이냐 연옥이냐. 그런데도 그 저승에서조차도 예, 그 고통을 겪는 거죠. 저, 여기서 보는, 여기서 말하는 저승은 지옥이라고 봐야 돼요. 예수님이 지옥의 개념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으니까. 그런데 나자로는 너무나 행복하게 지내고 부자는, 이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부자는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어, 그 부자가 보니까 나자로가 아브라함 할아버지 품에서 너무 행복하게 있거든요. 저 나자로한테 물 좀 하나 적셔갖고 나, 나 입, 입안에 물 한 방울만 좀 해달라고. 그, 저는 이 기분을 알아요. 왜 이 기분을 어떻게 아느냐면은 위암을 수술하고 나서 마취를 하고 깨고 그 다음 중환자실에 들어가요. 그러면은 입이 얼마나 마른지, 근데 뭘 못 마시게 해요. 못 마시게 하는데 입은 다 죽겠지, 막, 막 죽을 것 같아. 그러면 너무 힘들다고 그러면은 어떻게 해주냐, 거즈, 거즈에다 물을 묻혀서 입에다 올려줘요. 그러면 그 느낌이 정말로 너무 시원한 거예요. 정말 그러면 오아시스의 사, 사막의 오아시스처럼 그거 다 했을 때 그 시원함, 그 갈증으로부터의 해방, 아마 그 부자도 그런 고통을 겪었던 것 같아요. 그런 고통을 겪나 봐요. 지옥에 가면은. 에, 너는 세상에서 좋은 걸 다 얻었고 나자로는 고통스러웠다. 그러니까 지금 나자로는 이렇게 호강을 하고 행복한 거다. 아, 그러면 내, 그럴 거 안 되면 내 아버지 집에 나자로를 좀 보내달라고. 형제가 다섯이 있는데 다 정신 못 차리고 살고 있다고. 그들에게 모세와 예언자가 있다. 아, 죽은 사람이 가서 살아야 얘기해야지 그들은 믿을 거라고. 그들이 모세와 예언자의 말도 듣지 않는다면 음, 나자로가 다시 가도 믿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얘기가 끝나요. 예수 성탄 강론하면서 하느님 나라, 천국을 얘기했더니 그 댓글 하나에 그건 니네들이 만들어내는 거다. 예, 이런 댓글이 썼어요. 그러면서 아, 예수님 말씀이 정말로 그런 게 하나도 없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자, 일 편부터 사십일 편까지 공부한 우리 학생들 점점 점점, 물론 이제 <clears throat> 이게 순서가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시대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느님을 어떻게 찬양해야 되고 정의가 어떻게 돼야 되고 인간이 하느님한테 어떤 간구를 하는 거고. 근데 이, 이 시편은 하느님이 인간한테 얘기하기보다는 인간이 하느님한테 얘기하는 게 많은 거예요. 나머지는 하느님이 인간한테 말하는 게 대부분이죠. 근데 시편은 거의 유일하게, 물론 욥기도 좀, 욥기는 좀 하느님하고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있죠. 어쨌거나 하여튼 열심히 따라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런 개념을 가지고 앞으로도 아, 하늘나라, 이거 어, 하늘나라가 이렇게 이런 얘기고 있고 여기 현세라는 게 복이라는 게 이런 게 있구나. 아, 점점 점점 하느님을 모시기 위한 영혼이 커져감을 우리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아, 어쨌든 아, 지금 우리 촬영하고 있는 최대리 이하 편집하는 모든 직원들 아, 감사하고 성경특강 따라오신 우리 음, 성경대학 학생들한테 감사드립니다. 아, 다음 시간에는 이제 제이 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참 예수님, 아, 오늘 이제 시편 제일 권 음, 끝 맺었습니다. 한 해 동안 성서 공부 열심히 따라온 우리 성경대학 학생들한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십이월 삼십일일이 금요일인데 휴강입니다. 휴강. 한번 휴강하고 일월달 이천이십이 년 일월달에 이제 월요일날 일월 삼일이 되겠죠. 시편 제이 권 아, 또 새로운 마음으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금요일날 휴강이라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어, 마지막 살짝 잠깐 아, 화면에 담았습니다. 아, 내년에는 조금 더 한 학년 또 올라가는 기분으로 어, 이제 정말 일 학년, 이 학년, 이제 삼 학년 올라가는 기분으로 여러분들 새로운 마음으로 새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